네, 지난번에 설맞이 구를 깠었는데 아주 폭망해버려가지고 이번에 다시 똑같은 20개짜리를 사서 대리깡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구 20개랑 복주머니 하나 까보도록 할게요. 네, 가겠습니다. 10개, 10개, 1개 이거 깔게요. 시작! 오! 나 저번에 복주머니 하나도 안 나왔는데 일단 복주머니 하나. 파란 특공대 바루스, 달빛악령 모르가나, 갑옷공항 갈리오, 흑요석 말파이트, TPA 오리아나, 마술사 르블랑, 나서스 병공, 검은띠 우디르, 페이제이스 이즈리얼, 빛의 요리, 좀비 송곳니 아칼리, 파자마 수호자 럭스, 보석까지. 스킨파트는 그렇게 좋은 게 안 나왔는데 일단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바로 깝시다. 어? 대박! 복주머니 하나 더 나왔어. 아니 나한테는 하나도 안 주더니? 야! <laughs> 아니 에바잖아. 야 이거 나 없는데 펄스건 이즈리얼 왜 나 할 때는 안 주고. 슈퍼애니, 알록달록 해커 조이, 약탈자 시비르, 불의 축제 야쏘, 하이나 워윅, 바야바 누누와 윌럼프, SKT T1 올라프, 대장군 아지르, 대장군 자르반 4세, 돌판 레오나, 치메오 코그모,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보석 2개. 아, 현타 온다. 하나씩 까보자. 오케이 목장의 알리스타, 마검 찐다니어, 프로그램 나미, 프로그램 나미 나 진짜 갖고 싶었는데. 마녀니달리, 불의 축제 쉔, 백색의 라이즈, 별수호자 신드라, 공룡 나르, 특공대 자르반 4세, 슈퍼갤럭시 럼블, 암흑의 별 쓰레쉬, 쓰레기장 트런들, 유지보수 카타리나, 사이렌 카시오페이아, KDA 아칼리까지. 근데 제가 알기로 이거 있으시거든요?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그렇네요. 네, 여기까지 현타 오지는 대리깡이었습니다. 안녕!